안녕하세요. 평촌 다온부동산입니다. 예전에 재개발 재건축에서 사용하는 용어인 비례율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평촌 트리지아가 비례율이 구십사 퍼센트로 낮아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조합원들 사이에 많은 논란과 분쟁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례율이 구십사 퍼센트로 낮아진다면 세대별로 다르겠지만 적게는 천만 원에서 많게는 삼, 사천만 원 이상의 추가 분담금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조합원도 쉽게 납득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 드는 건데요. 이로 인해서 비대위가 결성이 되었고, 비대위와 기존 조합의 임원진 간에 많은 분쟁이 발생을 하면서 지난 이일 조합장이 자진 사퇴를 하였고, 조합 임원들 중에 한 사람을 조합장으로 선임을 해서 업무의 연속성을 통해서 입주에 차질이 없게끔 하겠다라는 부분들이었었는데요. 조합 임원들의 거부로 인해서 조합장과 조합 임원들이 모두 사퇴하는 이러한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된 건데요. 이로 인해서 시공사 입장에서는 조합 집행부가 없어진 상황에서 입주 일정을 팔월 일일에서 구월 일일로 한 달간 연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공지를 한 바 있었고, 이로 인해 신문 보도와 뉴스를 타면서 많은 조합원들의 혼란을 지금 겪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인데요. 어, 그도 그럴 것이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입주 일정이 지연이 된다고 하면 미리 예정되었던 이사 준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쉽지 않는, 연쇄적으로 쉽지 않는 부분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부동산에서도 이미 전세 계약을 마친 분들한테 고지를 하면서 입주 일정을 조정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입주 일정이 조정이 가능한 부분들은 뭐 그래도 다행이겠지만 실제로 입주 일정 조정이 대단히 어려운 부분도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임차인 잘못이냐 임대인 잘못이냐의 잘잘못도 사실은 아닌 상황에서는 중간에서 대단히 난감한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일예로 팔월 달에 결혼 예정인 신혼부부가 일주일 전에 가구가 들어오기로 예정이 되어져 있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새롭게 시작하는 보금자리가 당장에 이사 일정 지연으로 인해서 보금자리를 틀 수 없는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계약을 해지를 하고 계약을 무효를 하고 다시 기존 주택을 다시 찾아봐야 되느냐, 또는 이러한 장마철에 비 맞으면 내가 왜 이 고생을 해야 되느냐, 이러한 부분들에서 계속 분쟁을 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그 사이에 있는 중간에 중개사 입장에서는 많은 애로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 비대위에서는 칠월 말까지 해서 빨리 새로운 조합장과 조합 임원을 선임을 통해서 입주에 차질이 없게끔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입주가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연기를 한다 또는 연기를 안 한다, 이러한 부분들이 없는 상황에서 혼란만 더 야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정보가 충분치 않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실제 계약을 해지를 하고 다른 아파트를 알아봐야 되는 이러한 부분들인지, 아니면 기다려서 팔월 일일부터 정상 입주가 되어져야 될 부분인지도 아직 확실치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평촌 트리지아가 입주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다 보니까 입주권 또는 분양권에 대한 거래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중개하는 중개사 입장에서도 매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집단 대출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입주 일정이 확정이 되지 않으면서 감정가가 확정이 되지 않았고, 이에 따라서 집단 대출을 받는 대출 한도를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다 하더라도 선뜻 계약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중개사 입장에서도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부동산에 문의를 해주시면 종합적으로 상황을 판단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판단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상황이 조속히 해결이 되어서 새 아파트에 입주하는 모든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새 아파트에 입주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